최근의 실거래 가격을 이천이십일 년 평균과 비교해서 평당가 순위의 변화를 산출한 자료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 비해 매매는 평균 마이너스 십육 점 칠 퍼센트 하락했고, 전세는 평균 마이너스 구 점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단지별 버블 지수는 전세가와 매매가의 변화를 지역 평균에 대비해서 아래와 같이 계산했습니다. 일산동구 풍동 은행마을 일, 동문, 이천이 년 준공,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사 점 사억에서 사억으로 마이너스 구 점 육 퍼센트 하락하여 구십육 위로 상승했습니다. 덕양구 성사동 신원당, 동신 이, 천구백구십일 년 준공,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육 점 이억에서 사억으로 마이너스 삼십오 점 팔 퍼센트 하락하여 구십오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덕양구 성사동 신원당, 동신 이, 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이십구 점 이 퍼센트로 낮습니다. 일산동구 풍동 백마역중앙하이츠빌, 이천일 년 준공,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사 점 칠억에서 사 점 삼억으로 마이너스 칠 점 육 퍼센트 하락하여 구십 위로 상승했습니다. 일산동구 식사동 에스케이브이아이더블유 이천삼 년 준공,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육억에서 사 점 사억으로 마이너스 이십육 점 팔 퍼센트 하락하여 팔십칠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일산동구 식사동 에스케이브이아이더블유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십육 점 사 퍼센트로 낮습니다. 일산서구 일산동 후곡마을, 태영 십칠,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, 전용 백삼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팔 점 삼억에서 칠 점 사억으로 마이너스 십 점 사 퍼센트 하락하여 칠십구 위로 상승했습니다. 일산서구 덕이동 하이파크시티 일산 파밀리에 사 단지 이천십일 년 준공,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육 점 사억에서 사 점 칠억으로 마이너스 이십육 점 이 퍼센트 하락하여 칠십팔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일산서구 덕이동 하이파크시티 일산 파밀리에 사 단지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육 점 구 퍼센트로 낮습니다.
일산동구 장항동 호수마을 유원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전용 백오십팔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구 점 육억에서 구억으로 마이너스 육 점 오 퍼센트 하락하여 칠십 위로 상승했습니다. 일산동구 식사동 위시티 일산자이 사 단지 이천십 년 준공 전용 백육십삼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십삼억에서 구 점 사억으로 마이너스 이십칠 점 오 퍼센트 하락하여 육십팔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일산동구 식사동 위시티 일산자이 사 단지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십칠 점 사 퍼센트로 낮습니다. 일산동구 마두동 강촌마을 영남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 전용 백삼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구 점 이억에서 팔 점 삼억으로 마이너스 구 점 삼 퍼센트 하락하여 오십칠 위로 상승했습니다. 일산동구 마두동 백마마을 금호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칠 점 일억에서 오 점 삼억으로 마이너스 이십오 점 영 퍼센트 하락하여 오십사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일산동구 마두동 백마마을 금호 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십이 점 칠 퍼센트로 낮습니다. 일산동구 백석동 백송마을 삼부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오 점 구억에서 오 점 육억으로 마이너스 오 점 사 퍼센트 하락하여 사십구 위로 상승했습니다. 일산동구 식사동 위시티 일산자이 일 단지 이천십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칠 점 오억에서 오 점 팔억으로 마이너스 이십삼 점 이 퍼센트 하락하여 사십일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일산동구 식사동 위시티 일산자이 일 단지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육 점 이 퍼센트로 낮습니다. 덕양구 화정동 은빛마을 육 단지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전용 백삼십삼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구 점 이억에서 구 점 삼억으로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하여 삼십육 위로 상승했습니다. 일산동구 마두동 백마마을 한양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칠 점 일억에서 오 점 구억으로 마이너스 십육 점 칠 퍼센트 하락하여 삼십칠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일산동구 마두동 백마마을 한양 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십팔 점 사 퍼센트로 낮습니다.
일산동구 백석동 흰돌마을 한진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육 점 칠억에서 육 점 칠억으로 영 점 영 퍼센트 상승하여 이십삼 위로 상승했습니다. 일산서구 일산동 후곡마을 럭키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칠 점 구억에서 육 점 오억으로 마이너스 십팔 점 영 퍼센트 하락하여 이십칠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일산서구 일산동 후곡마을 럭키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팔 점 구 퍼센트로 낮습니다. 덕양구 원흥동 삼송 이 차원 응역동월 로얄 듀크비스타 이천이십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팔억에서 칠 점 구억으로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 하락하여 십삼 위로 상승했습니다. 덕양구 향동동 디엠씨 리슈빌더 포레스트 이천십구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십 점 사억에서 팔억으로 마이너스 이십이 점 구 퍼센트 하락하여 십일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덕양구 향동동 디엠씨 리슈빌더 포레스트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삼십육 점 칠 퍼센트로 낮습니다. 일산동구 백석동 일산요진와이시티 이천십육 년 준공 전용 백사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십삼 점 사억에서 십삼억으로 마이너스 이 점 구 퍼센트 하락하여 사 위로 상승했습니다. 일산동구 장항동 킨텍스원시티 일 블럭 이천십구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십칠억에서 십이억으로 마이너스 이십구 점 사 퍼센트 하락하여 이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일산동구 장항동 킨텍스원시티 일 블럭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오십삼 점 삼 퍼센트로 낮습니다. 전용면적 팔십 제곱미터 이상 아파트의 최근 매매 가격만으로 산출한 간편 순위입니다. 덕양구 행신동 무원마을 라이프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구십 위로 오 점 일억에 거래됐습니다. 덕양구 화정동 달빛마을 동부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팔십육 위로 오 점 이억에 거래됐습니다.
덕양구 화정동 옥빛마을 주공 십칠 에듀뷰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칠십이 위로 오 점 사억에 거래됐습니다. 덕양구 토당동 능곡현대홈타운 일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육십삼 위로 오 점 칠억에 거래됐습니다. 덕양구 행신동 서정센텀퍼스티지 서정마을 사 단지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오십삼 위로 오 점 구억에 거래됐습니다. 일산동구 마두동 강촌마을 라이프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사십일 위로 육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덕양구 행신동 행신 삼 차 에스케이브이아이더블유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삼십 위로 육 점 칠억에 거래됐습니다. 덕양구 원흥동 삼송리슈빌 센트럴파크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이십일 위로 칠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덕양구 향동동 디엠씨 호반베르디움 더폴의 사 단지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십일 위로 팔 점 칠억에 거래됐습니다. 일산동구 장항동 킨텍스원시티 삼 블럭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일 위로 십이 점 구억에 거래됐습니다. 전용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상 아파트의 최근 매매 가격만으로 산출한 간편 순위입니다. 일산서구 탄현동 탄현마을 일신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구십일 위로 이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일산서구 탄현동 큰마을대림 현대아파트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칠십구 위로 이 점 구억에 거래됐습니다. 일산동구 백석동 백송마을 임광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칠십삼 위로 삼 점 일억에 거래됐습니다. 덕양구 화정동 달빛 라이프 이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육십일 위로 삼 점 사억에 거래됐습니다. 덕양구 행신동 샘터마을 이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오십일 위로 삼 점 칠억에 거래됐습니다. 덕양구 화정동 옥빛마을 주공 십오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사십이 위로 삼 점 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덕양구 화정동 은빛마을 십일 단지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삼십일 위로 사 점 사억에 거래됐습니다. 일산서구 탄현동 일산두산위브 더제니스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이십삼 위로 오 점 일억에 거래됐습니다. 덕양구 도내동 도래올 센트럴파크 센트럴파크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십삼 위로 오 점 육억에 거래됐습니다. 일산동구 백석동 일산요진와이시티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일 위로 팔억에 거래됐습니다.
전용면적 팔십 제곱미터 이상 아파트의 최근 육 개월 매매 거래량으로 산출한 순위입니다. 덕양구 동산동 동산마을 이십이 단지 호반베르디움, 덕양구 돈의동 고양원흥 동일스위트, 덕양구 지축동 지축역 센트럴 푸르지오 이상 세 단지가 최근 육 개월간 가장 높은 거래량을 보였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소중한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지인에게 영상을 공유하시는 것도 채널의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.